안녕하십니까. 생닭빌더입니다. 대회 1일 남았습니다. body check 한번 하러 가보겠습니다. 아침 햇살에 포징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 식사하겠습니다. 닭가슴살 200g에 쌀밥 200g 먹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물 500ml 넣을 거고요. 무염으로 식사할 겁니다. 그리고 내일 아침 8시 반에 대회여가지고 15시간 단수, 5시, 한 4시에서 5시 사이에 단수 이제 시작하겠습니다. 그 전에 사우나를 할지 안 할지 아직도 고민이네요. 네, 사우나 하기로 결정했습니다. 할 수 있겠지? 견딜 수 있을 겁니다. 파이팅! 네, 사우나 하기 전에 body check 한번 해보겠습니다. 사우나 하고 오겠습니다. 파이팅! 사우나 하고 나왔습니다. 사우나 근데 별로 못했어요. 힘들어가지고. 네, 세 번째 식사하겠습니다. 쌀밥 200g에 닭가슴살 100g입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지금 사우나 하고 나왔는데 저녁에 일 끝나고 한 번 더 해야 되겠어요. 힘들어서 못했습니다. 제대로 못했습니다. 마지막까지 파이팅 하겠습니다. 파이팅! 네, 이제 밥 다 먹고 일 갔다 오겠습니다. 일 갔다 와서 사우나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. 보드카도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갔다 오겠습니다. 바이.